뷰캐넌 선수 예능 출연한 거 혹시 아시나요?
몰라.
아, 모르세요? 아, 진짜 모르시나요?
진짜 몰랐는데? 뭐 했는데?
아, 그 어서 한국은 처음이지 촬영에서.
아.
제가 한국 세 번째인데.
저 몇 년 됐는데.
예.
삼성 응원단장이죠. 네.
아니, 아, 허리가 이렇게 유연한지 몰랐어요. 후드티에 지금 매듭을 지으면서도 골반은 또 따로 노는 모습. 네, 대단합니다. 네.
정말 팀원들의 사기를 위해서.
예.
<laughs> 어우, 잘 치네요, 수를.
어, 리듬을 진짜 잘 타네요.
네. 왔고요.
예. 어, <laughs> 어, 여기를 잡고도 턱걸이가 가능하네요. 예. 표정을 봤을 때는 한 스무 개 거뜬 할 것.
나머지 뭐 체인지업은 거의 안 던지 아주 가끔 보이죠.
<laughs> 뷰캐넌 원래 이런 선수잖아요. 근데 마운드에 올라가면 다른 선수가 되고. 아, 경기에 집중하라고. 아, 또, 또, 또 이제 <laughs> 눈치 싸움. 옆에 원태인 선수한테 걸리면 또 혼날 것 같은데. <laughs>
<laughs> 리듬감 좋아요. 예. 어우. 한국말 발음도 좋겠네요. 예. 다 따라 부르고 있어요.
This is it! That's what I'm talking about! Yes! This is it! That's what I'm talking about! Yeah!
That's what I was talking about. Yeah! I don't know this version.
박해민 이 루에서 아웃 되면서 투아웃, 그리고 높은 공에 문성주 헛스윙 삼진으로 물러납니다.
그렇죠.
무조건 이기고자 하는 그런 마음들이 간절할 거고요.
지금 뭐 통증을 느낄 뭐 겨를이 없어요. 쓰리 and two 풀카운트. 바깥쪽 선투로 삼진. 뷰캐넌이 포효합니다. 삼 루 관중석에서 또 포효의 소리가 들립니다.
김민혁 번트 모션, 번트가 떴습니다. 투수 일부러 공을 놓쳤고 이 루에 던졌고 일 루에서 일 루에서 더블 플레이를 의도적으로 지금은 데이비드 뷰캐넌이 만들어냈습니다.
네. 뷰캐넌의 어떤 여유, 뭐 경험이죠.
음,
이런 플레이들.
굉장히 영리한 플레이가 나왔습니다.
네.
예. 지금은 인필드 상황이 아니죠.
그렇죠.
예. 무사주자 일 루 인필드가 아닌 상황에서 데이비드 뷰캐넌 뜬 공을 의도적으로 더블 플레이를 만들어냈습니다.
김민혁 선수가 뛰었어야 되는데.
삼성의 오늘 선발 투수 데이빗 뷰캐넌 시즌 일곱 경기에서 삼 승 삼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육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그라운드 볼입니다. 일 루수 오재일 잡았습니다. 투수 베이스 커버. 첫 타자 안권수를 땅볼로 잡아내고 있는 뷰캐넌. 원앤투 변화구 밀어냅니다. 좌익수 쪽 좌익수가 살짝 물러나면서 잡았습니다. 투아웃 주자 없이 이제 강승호 초구 공략 약간 먹히면서 팝플라이가 됐습니다. 이루수 김지찬 잡아냅니다. 자, 뷰캐넌 선수가 일 회를 지금 상당히 깔끔하게 공 여덟 개로 끝을 냈습니다.
역시 뷰캐넌 선수가 어, 제구력이 굉장히 잘 되고 있고 그리고 두산 타자들도 굉장히 적극적으로 때려내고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 지금은 평소보다 좀 길게 잡긴 했네요.
네.
변화구 타격합니다. 센터 쪽으로 빠져나가는 안타. 형 감독인데 때립니다. 땅볼입니다. 유격수 잡아서 이 루 토스 일 루까지 더블 플레이.
투수 앞에서 바운드 튀었습니다. 뷰캐넌 직접 잡고 일 루 전달. 이렇게 쓰리아웃. 선두타자 정수빈의 안타. 하지만 뷰캐넌이 땅볼을 유도하면서 어, 큰 위기 없이 이닝을 넘어가고 있습니다. 변화구 타격합니다. 이루수 몸으로 막았습니다. 김지찬 공 주워들고 일 루 원아웃. 이번엔 유격수 쪽입니다. 튀어오르는 바운드 이재현 잘 받았습니다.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. 풀카운트. 한 손을 놓으면서 타격했습니다. 높게 뜬 타구 중견수 김현준이 잡았습니다. 두산의 오 회 초 세 타자로 공격 마무리가 되면서 뷰캐넌은 오 이닝 무실점 시즌 사 승 요건을 완성하고 있습니다. 대타 장승현 변화구 루킹 삼진 끌어당깁니다. 삼 루 옆 페어볼. 허경민 일 루 돌았습니다. 이 루까지. 허경민의 이 루타 때립니다. 자, 애매한 타구인데요. 유격수 숏바운드 잡아서 일 루 아웃입니다. 이재현 때립니다. 이루수 앞에서 바운드 김지찬 잡아서 일 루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. 이재현과 김지찬, 삼성의 미래를 이끌 키스톤 콤비가 이번 이닝 실점을 막았습니다. 여전히 점수는 삼 대 영. 어, 스트레이트 볼넷입니다. 선두타자 출루. 걷어 올립니다. 김재환의 타구 중견수 따라갑니다. 김현준 잡아냈습니다. 원아웃. 높게 떴습니다. 우익수 잡아냅니다. 투아웃. 다 와 있다고 하는데 밀어보냅니다. 파울 지역으로 벗어났습니다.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스윙 삼진! 경기 끝! 에이스가 무엇인지 뷰캐넌 오늘 경기에서 똑똑히 보여줬습니다. 최종 스코어 사 대 영 삼성 라이온즈의 승리.